깨달음의 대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부처님과 동서양 현자들의 지혜로 마음을 다스리고 삶의 평화를 찾는 여정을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마음이 불안으로 가득 차 있으신가요? 끝없는 걱정 때문에 잠 못 드는 밤이 있으신가요? 소셜미디어 속 비교의 덕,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혹은 일상의 작은 스트레스까지 현대인의 불안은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오늘 첫 번째 깨달음의 대화에서는 동양의 깨달음을 상징하는 부처님과 서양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을 통해 불안의 본질을 탐구하고 이를 다스리는 실용적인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시공을 초월한 두 현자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의 씨앗을 심어주길 바랍니다. 이 말씀의 끝에서 일 분간의 짧은 명상도 함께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불안이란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불안에 휩싸이는 걸까요? 부처님은 불안의 뿌리를 탐욕, 집착, 그리고 진리에 대한 무지에서 찾으셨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는 것, 돈, 명예, 관계에 집착하고 모든 것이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를 외면합니다. 연꽃이 피었다 지듯 삶의 모든 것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자연의 이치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갈망하지 마라. 과거는 이미 떠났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에 깨어있는 자만이 평화를 찾는다.
이 가르침은 불안이 현재가 아닌 과거나 미래에 마음을 두는 데서 커진다는 점을 정확히 짚습니다. 소크라테스도 불안의 원인을 깊이 파헤쳤습니다. 그는 불안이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온다고 봤습니다. 그의 유명한 말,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무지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할 때 불안이 생긴다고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아테네 광장에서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죠.
여러분들은 행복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정의는 또 무엇이고요?
답을 못 찾는 이들은 불안해했지만 그 질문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지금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종종 에스엔에스에서 완벽해 보이는 타인의 삶을 보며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라 필터링된 이미지일 뿐이죠. 부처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겉모습에 집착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를 보라.
소크라테스라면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그 삶이 정말 당신에게 필요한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불안은 어떤 모습일까요? 정보의 홍수, 소셜미디어의 비교 문화, 에이아이와 기술 발전이 가져올 불확실한 미래, 경제적 압박, 심지어 기후 변화까지. 현대인의 불안은 끝없이 가지를 뻗습니다. 엑스 플랫폼을 보니 많은 이들이 미래가 불안하다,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다고 토로하더군요. 여러분은 어떤 불안을 느끼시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부처님이 계셨다면 이런 시대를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마음이 산란하면 혼란이 오고 마음이 고요하면 평화가 온다.
오늘날 우리는 알림 소음, 끊임없는 메시지, 끝없는 스크롤 속에서 산란한 마음을 안고 삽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인 스마트폰 사용자는 하루 세에서 네 시간을 화면에 할애한다고 해요. 그 시간 동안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흔들릴까요? 소크라테스는 정보의 양보다 질을 중시했죠. 그는 아테네 시장에서 떠도는 소문보다 내면의 진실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뉴스 피드를 무작정 소비하기보다 내게 진짜 필요한 정보는 뭘까를 묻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금융 뉴스에 불안해한다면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물을 겁니다.
그 뉴스가 당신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가? 아니면 단순히 두려움을 키울 뿐인가?
소셜미디어의 비교 문화도 큰 문제입니다. 부처님은 비교를 불만족의 씨앗이라 불렀습니다.
비교는 고통을 낳고 비교하지 않으면 평화가 온다.
인스타그램에서 누군가의 화려한 여행 사진을 볼 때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죠. 하지만 그건 그들의 전부가 아닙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죠.
진정한 부는 남과 비교하는 데 있지 않고 당신의 본성을 아는 데 있다.
불안은 한 가지 모습이 아니에요. 부처님은 불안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감각적 욕망에서 오는 불안. 더 맛있는 음식, 더 좋은 물건을 원하는 마음. 두 번째, 존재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오는 불안. 인정받고 성공하고 영원히 기억되고 싶은 갈망. 세 번째, 존재하지 않으려는 욕망에서 오는 불안. 실패, 망각, 죽음에 대한 두려움. 소크라테스도 불안을 이렇게 분류했죠. 먼저 미래의 해악에 대한 불안. 내일 무슨 일이 생길까라는 걱정. 평판에 대한 불안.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두려움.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치를 모르는 불안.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모를 때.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의 피드백을 기다릴 때 우리는 평판에 대한 불안을 느낍니다. 부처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타인의 판단에 내 마음을 맡기지 마라. 내 안에 평화가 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물었을 겁니다.
그 피드백이 당신의 덕을 바꾸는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감정일 뿐인가?
건강에 대한 불안도 빼놓을 수 없죠. 현대인은 운동, 식이요법, 수면에 집착하지만 마음의 건강은 종종 잊습니다. 부처님은 몸과 마음이 하나라고 보셨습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몸도 약해진다.
소크라테스도 말했죠.
육체의 건강만큼 영혼의 건강을 돌보라.
이제 불안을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까요? 부처님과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일곱 가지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메모 준비 되셨나요? 아침 질문으로 하루 시작하기. 소크라테스는 질문을 삶의 중심에 뒀죠. 아침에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이렇게 자문해 보세요. 오늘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뭘까? 이 질문은 마음을 정돈하고 불필요한 불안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의 시간이 답이라면 그날의 선택이 더 명확해집니다. 걷기 명상으로 현재에 머물기. 부처님은 걷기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셨습니다. 출근길, 점심시간 오 분만이라도 의식적으로 걸어보세요. 발이 땅에 닿는 느낌, 바람의 소리, 나무의 색깔을 알아차리세요. 지금 걷고 있다는 단순한 깨달음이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질문으로 불안 검증하기. 불안한 생각이 들 때 소크라테스처럼 질문하세요. 이건 사실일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걸까? 일 년 뒤에도 중요할까? 예를 들어 내일 회의에서 실수할까봐 라는 불안이 든다면 이렇게 묻죠. 실수해도 내 가치는 변할까? 이 질문은 불안의 실체를 무너뜨립니다. 자비 명상으로 마음 열기. 부처님의 자비 명상은 불안 해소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루 오 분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행복하길래, 내가 평화롭길, 내가 고통에서 자유롭길. 그리고 가족, 친구, 심지어 모르는 이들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보내세요. 이 연습은 자신과 세상에 따뜻함을 줍니다. 디지털 디톡스로 고요 찾기. 소크라테스는 사색의 시간을 중시했죠. 하루 한 시간 모든 기기를 멀리하고 책을 읽거나 자연을 느끼거나 그냥 멍하니 있어 보세요. 한 구독자가 X에 올린 후기를 보니 디지털 디톡스 후 마음이 십 킬로그램 가벼워졌다고 하더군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감사 명상으로 풍요 채우기.
부처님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자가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그날의 감사한 순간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따뜻한 커피, 친구의 미소, 비 오는 창밖 풍경. 이런 작은 것들이 마음을 채웁니다. 소크라테스라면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네가 이미 가진 부를 보지 못한다면 더 가져도 부족할 뿐이다. 아름다움 발견하기. 부처님은 일상의 경이로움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출근길 하늘의 구름, 동료의 작은 친절, 집에서 피는 꽃. 이런 순간들을 의식적으로 알아차리세요. 불안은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맞출 때 커지지만 이미 있는 아름다움을 보면 작아집니다. 불안은 삶의 모든 단계에서 다르지만 특히 노년기의 불안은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노년을 삶의 의미와 죽음에 대한 질문이 강해지는 시기로 봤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이라고 했죠.
덕 있는 자에겐 살아있든 죽었든 해악이 없다.
부처님도 노년을 지혜의 절정기로 보셨습니다.
백년을 살아도 가르침을 보지 못하면 하루를 살아도 진리를 보는 삶이 낫다.
노년에는 건강 상실, 죽음에 대한 불안이 있지만 이 또한 무상의 진리를 깨닫는 기회입니다. 노년기의 불안을 다스리는데 자비 명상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이 삶을 잘 살아왔다. 내가 평화롭길. 그리고 젊은 세대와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큰 위로가 됩니다. 한 구독자가 엑스에서 할머니의 조언이 내 불안을 덜어줬다고 썼더군요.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지혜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합니다. 경제 위기, 기술의 급변, 사회적 갈등. 이런 외부의 흔들림 속에서 어떻게 평화를 찾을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세상이 흔들려도 마음이 고요한 자는 자유롭다.
명상을 통해 내면의 고요를 찾으면 외부의 폭풍도 두렵지 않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확실성을 내면의 덕에서 찾으라고 했습니다. 정의, 용기, 지혜 같은 가치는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흔들리지 않죠. 예를 들어 직장을 잃을까 불안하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건 내 덕의 증거야. 결과는 내가 통제할 수 없어. 이 태도가 내면의 확실성을 줍니다. 부처님은 연못에 비유하셨죠.
바람이 불어도 연못의 깊은 곳은 고요하다. 진리를 아는 자의 마음도 그렇다.
여러분도 이 깊은 고요를 느껴보세요. 잠시 후 영상 끝에서 함께할 일 분 명상에서 그 첫걸음을 내디뎌 볼게요. 불안은 우리가 변화를 거부하고 영원하지 않은 것에 집착할 때 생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현재에 깨어있는 자는 평화를 얻는다.
소크라테스도 말했어요.
너 자신을 알라.
이 두 가르침은 결국 같은 곳을 향합니다. 지금, 여기, 나를 이해하는 것. 동서양의 지혜는 불안을 다스리는 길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속에서 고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는 자는 평화롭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저희도 여러분의 지혜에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의 대화 첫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일 분간 자비 명상을 하며 마음을 정리해 볼게요. 편안히 앉거나 누우시고 눈을 감아도 좋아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내가 행복하길, 내가 평화롭길, 내가 불안에서 자유롭길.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행복하길, 당신이 평화롭길. 마지막으로 세상 모든 존재를 향해 모두가 행복하길, 모두가 평화롭길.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이 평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채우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켜시면 매주 화요일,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새로운 지혜의 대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자와 부처님이 전하는 인간관계의 지혜를 다뤄보겠습니다. 어떤 주제가 궁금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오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길, 다음 깨달음의 대화에서 다시 만나 뵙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